희귀병에 걸린 연예인들. 윤종신, 크론병에 걸려 고생을 하고 있다고 언급하였다. 크론병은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기관에 염증이 나타나는 장질환이다. 문근영, 급성 구획증후군이라는 희귀병에 걸렸다고 밝혔다. 이는 팔과 다리 근육들의 붓기로 인해 근육 내 혈관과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이라고 한다. 한지민, 메니에르 증후군을 겪고 있다고 언급하여 화제가 되었다. 현기증과 청력저하, 이명 증상이 동시에 발현되는 질병으로 어지러움과 두통을 느낀 지 오래됐다고 고백하였다. 유지태, 한지민과 같은 메니에르 증후군으로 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라고 한다. 어지러움이 심할 경우 구토를 유발해 힘들었다고 하네요. 김경호, 대퇴골 두무혈성 괴사증이라는 희귀병으로 대퇴골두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어 뼈 조직이 죽는 질환이라고 한다. 병을 숨기고 공연했지만 병세가 진행돼 결국 팔집 활동을 못했다고 밝혔다.